내가 감기 죽여. 여러분 왜 이렇게 괴팍해졌어요? <laughs> 여러분 좀 많이 괴팍해지셨. 아, 여러분 티켓팅 때문에 설마 지금 많이 예민하신가요?
저의 팬 여러분들을 통프라고 하더라고요. 통프님들, 통프들이 정말 태용이를 많이 사랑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른 팬분께서. 그래서 나는 그 말이 너무 좋았어요. 그냥 태용 friends. 아, 통프가 태용 friends 맞죠? 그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Well, we're all pretty much friends, but this is the guy I sit next to.
Who?
Are you 해줘.
너무 Wait, Wait, who?
같은 친구 해줘.
Wait, are you his sidekick?
Who is he? No, wait, No, wait.
we are.
Who is this guy?
This is Mark Lee.
우리 목소리만 들어.
우리 목소리만 들어.
아니야. 아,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앞으로.
근데 이게 뜨겁냐 안 뜨겁냐? 이게 첨단 과학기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도 뜨겁지 않아요. 뜨거. 자, 라면을 들고 가보겠습니다.
NCT 드림 첫방 더러.
더러?
아,
더러.
왜 The Love이요?
The Love? NCT 드림 The Love이라고.
Love.
The Love. NCT 드림은 사랑이라고.
그럼 is love지.
와, 야, 캐나다 이거 얘기해주잖아.
아니, 말이 안 돼, 방금.
와, 레전드 찍었다, 이거. 와, 와, 브이앱 레전드 찍었어. 와.
아니, 솔직히 이거 굉장히 오해하실 수도 있어. NCT Dream The Love. 이거랑 NCT Dream is Love 엄청 달라.
아우, 캐나다. 아우, 캐나다.
아, 마크 설마? Thanks.
아, 진짜 영원 아니야. 어우, 캐나다 진짜.
진짜 캐나다. 와, 나 진짜 나 뭐 어떻게 나 뭐 어떻게?
아니야.
똥손.
정답.
콜라를 모른다고요. 콜라 몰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이 뭔 얘기?
너랑 나랑 무슨 사이다? 콜라 몰라.
너는 그냥 내 랩을 듣고 피가 말라.
너는 뭐야?
너는 뭔데?
삼겹살 먹을 때 뭐 먹어? 콜라 먹지? 콜라 먹잖아. 내가 어제도 봤는데 콜라 먹잖아.
지는 거예요?
지금 머릿속에 지금 콜라만.
네. 알겠어요, 공주님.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죽을 거면 혼자 죽지 왜 날 빼요?
지성아, 너 양심이라는 거 알아? 무슨 말인 줄 알아?
아, 그거 집에 두고 왔어.
나는 좀 뭔가 벗으면 벗어요. 그냥 프리스타일.
샤워예요. 샤워를 한 2시간으로 적었어요. 9시에서 9시. 아니 진짜 나한테
몸이 우동이 되겠어.
나한테 샤워는.